갈 수 있는 거지.
그렇긴 해요.
텐데.
얘들아, 상대 근딜을 묶어놨는데 근딜이 없는 쪽에서 지고
주는 거 입을게.
재밌다.
맵 포착 하면은 그 돈을 또 유지하려면 질러야 되잖아.
아, 그냥, 그냥 이거 먹어라. 아이.
근데 유지를 해야 되는데 유지를 안 해도 네 달 동안 유지가 된다는 거임. 세 달인가?
맞아요.
세 달일걸요? 세 달, 세 달 동안 ladder로 살 수 있는 거임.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돈 빼면은 거의 한 세 달에 이십 쓰고.
저거 제가 생각했을 때 또 맵 포착이 좋아진 이유가 엠브이피작이 그 몸파가 늘어나서.
맞아요.
몸파 경험치가 제가 하루에 일 점 오 퍼센트씩 꾸준히 먹거든요, 공키로.
다리가? 어렵네.
블랙이면은 열네 번 다 무료인가?
모르겠어, 그거까지.
아, 씨벌.
오, 뭐야 이거?
블랙도 일곱 번이네.
그거까지는 안 해주네.
이거
이거는 좀 아쉽다.
가동이야. 도리씨.
근데 리사 공인가요? 방인데?
방인데 방인데 유지력이 안 돼.
그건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이거 먹어도 돼?
아니, 나는 리사한테 쌍클도 못 받고 힐도 못, 단절도 못 받고 있는데 리사 있는 쪽이 먼저 터진다니까.
도리씨 팬다. 너 이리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예? 어, 또 터져? 또 지랄이네.
오, 우와, 예상공이야? 아닌가? 그냥 하나씩 노렸는데 제일 걸렸나 보네.
잘가.
맞았네.
먹을게.
차이가 엇갈려서 하나도 없다고 하고.
얘들아, 오 분 뒤에 보자. 나 오 분 동안 성장하고 올게.
레나가 더.
아, 아, 선생님! 선생님, 그거 좀 무서워요. 선생님, 그, 저희, 저희 좀 쉬엄쉬엄 하죠?
차이 좀 재밌어 보이긴 한다.
야, 나 틱톡까지만 뽑고 올게.
저희 쉬엄쉬엄 하죠.
아픈 것보다는 잘가.
하고
갈게. 부술게.
카이.
신규 보스 나왔어. 잘 썼더니.
아, 보스야?
먹어도 돼?
얘가 패링, 패링 해야 되는 보스인데.
갈게. 핫 부술게.
이제 뭐지? 극딜캐가 좀 좋아, 좋은, 극딜캐로 상대해야 좀 좋은 캐릭.
아니, 미친년.
얘가 그 패링에 다 성공을 하면은 쿨 타임 초기화를 시켜줘.
지힐은 해도 못할 망정.
그러니까 극딜을 다 쿨, 쿨 초화돼가지고 계속 리레링 다시 돌렸을 수 있어. 리레링 쿨 없이 때림.
그럼 왜, 왜 그러는 거야 너는?
이러시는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갈게. 핫 부술게.
아, 가방.
카드. 간격. 가동이야. 먹을게.
정신이 안 드나?
정신이 안 들어.
아, 아프다잉.
No. No, no, no.
아,
No, no.
왜요 왜 쳐다만 봤네.
아, 쳐다보는 게 위협이에요.
갈게.
어,
너 이리 와.
어, 안 맞았어.
아, 이걸 나 뭘 본 거야?
없네.
어, 까비.
아군이 없네.
어지러지라.
와, 와.
아군이요?
아, 아, 진짜, 아, 진짜 용성 안 맞았는데 진짜 아깝다.
요니까 연사.
진짜 어질어질하다.
엔데카가 우클 맞춰둔 거에 용성 못 맞추는 현상.
잘가. 도리샤. 이거 엔데카 거지?
아니 멍청한 새끼들아, 오 번 가라고. <laughs> 일 번 내가 깰 테니까.
와, 일 번에 빅터 있네요.
그니까요, 이 새끼가 날라왔다니까 윈드러너로. 졸라 멍청해.
이거 먹어도 돼?
뭐 그거 하고 싶으시대요.
도리샤.
하고 싶단데.
아깝네.
꺼져 이씨.
게이 새끼 한 명 찾았다 마을에. 나랑 똑같은.
네.
이에요?
모든 체력이 나랑 똑같이 이십일 성인.
너 가볍네. 갈게. 어, 부술게.
체력이 다 이십일 성이구나.
어, 좋던데.
잘가.
게이죠. 보통 게이가 아니야.
팔성으로 살아야
이걸 지금 두 번째 받아봤어.
다
갈게.
아이고야, 사망.
도리샤. 팬다.
어우, shit.
뭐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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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도리샤.
쌀쌀쌀의 상징.
우리 한 판 해요. 예?
예?
안 도와주면
저 그래도 도일이 그거 맞고 죽진 않음. 우리 한 판 해요.
악대.
뭐야, 저 어디가?
리얼로
아, 이거 또 신- 심벌세를 또 내야 되네. 사냥을
근데 이거 왜 한타를 이기고 있지 우리가?
끔찍하다.
내 메인 딜러 둘 딜을 다 받고 있었는데?
제가 계속 밀려서 죽던데요?
트루퍼를 때렸다.
큰일 났다.
아, trooper가 온다. 안 온다.
도리샤.
야. 아, 이거를 까비네.
아니 근데 용성 그냥 도일한 도일 치고 있던 애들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난 당연히 이쪽 오겠지 하고 그냥 개빡.
아니 어, 어딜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쪽이 먼저 터졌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건 맞지.
나 강한 것 같은데? 부술게.
이쪽 앞에 찍는 거는 어차피 저 죽는 걸 안 찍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그냥 딜이 터졌다는 게 문제.
이모 할 때마다 판이 길어.
야? 야!
아, 보다 나갔네요.
먼저 갈게. 먹을게.
아.
내가 나도 너
아니 멍청한 놈이 그냥 막고 있지. 에헤.
이모 할 때마다 판이 길어요. 왜 길지?
그 어디 사는 누구시가
아님 아님.
어디 사는 누구시가.
저는 그 이 게임의 억제력이 그렇게 크다, 크게 없음 그다지.
하지만 당신은 날 보고 있잖아요. 나는 너를 봅니다.
I see you.
<laughs> 나는 너를 봅니다.
보는 게 잘못이었구나.
이거 먹어도 돼?
I see you. 어, 이, 이 눈이 내 눈이 아니에요. 보셨다는데 그 뭐가 잘못된 거예요?
땅에
어, 십일체 마빌 정부
분명히 날아갔는데 방금?
그니까요.
어, 예.
사냥하고 사이 도전해야겠다.
뒤에 빅터 오겠는데요?
아 빅터가 저한테 그
네, 뒤에.
하고 왔어서.
<laughs> 네, 뒤에 방 지금 온다고요. <laughs>
아니 아니. 아 근데 다 저쪽 보고 있어가지고 뭐 못해요. 근데 아는데 못해요.
저런. 정상적인 거네.
아 다른 곳 갔구나. 그렇구나.
쉽지 않구만.
아 근데 두 명 앞으로 빨리 뒤에 찍은 거 피하고 궁까지 터뜨리고 살아남아서 연, 연기해줬는데 어떻게 이래.
이모 화이팅!
어. 하지만 이겼으면 됐어요.
근데 끈질을 너무 몰아서
좋았어, 이제 사포 이모가 간다.
이거 먹어도 돼?
오!
누구요?
메이플 저격이.
나요?
이렇게 해야지.
네, 메이모 저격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 해야지.
없네.
네, 아니 저는 그 사퍼 이모라니까요. 여러분들 본, 그 본질적인 문제가 잘못됐어요.
빠이야 빠이.
저 싸이, 에, 그 싸이 하자 그냥.
네, 가자.
메이, 메이.
빠이다.
아니요, 아니요, 싸이, 싸이.
와, 싸이다.
네, 안녕하세요, 사퍼 이모입니다.
메이.
조용히나 하세요.
사포 임무라고요.
메이.
아니요.
같은 저격 관련은?
아 저기 매칭 빠른 거야 느린 거야.
아 아니네.
아 아니네 누구야. <laughs> 아 아니네 누구야 지금.
잠깐만.
도리씨.
아 버닝 버닝.
이거 먹어도 돼? 어? 충돌.
상대팀이 누가 있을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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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 사람들 아무도 없어.
야, 아깝다. 아무도 없네.
오.
닥칠게.
좀 가슴을 놓아, 놓고 지파이 좀 먹으면서 할 수 있겠다.
네.
아 근데 저기 이글 까미유 벨저 삼인 너무 쓰레기같이 못함.
<laughs> 아하.
뭐 맞춰야 되냐? 왜 거기 있는데?
아 그럼 재보니까 쟤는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일단 포커싱 안 되고 먼저 터짐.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포커싱 안 맞는 거 심해 보이더라고요.
아니 탱, 탱턴에서 그냥 자기들끼리 먼저 다이를 쳐버리니까 빅터 로라스면은 들어오던 탱이 그냥 들어오자마자 죽어야 되는데 휴턴 말고는.
텐션 그라운드!
좆되게 못함 애들이.
저는 아까 초스 제목 못했으면 진즉에 죽었을 것 같아서 말 아끼겠습니다.
아깝네.
근데 그거 그거에서 터졌으면은 성장이 역으로 터져갖고 이쪽이 더 편하긴 했을 듯. 오히려 못 막았을 듯.
<laughs> 그죠? 근데 제 눈앞에서 그거 금빛 섬광 지나가는 걸 개무서웠어요.
어?
뭐가
아이 씨발.
근데 팩트는 근다링 말고 초스링 말고 지옥구멍링 찍었으면 헬레나를 잡았다는 거임.
춘보가
억울해.
예?
여기서 잘 싸우면 돼.
춘보
아 춘복이 바빠요. 춘복이 바빠요.
메이플 컨설팅도
네?
스펙 뭘 더 올려야 될지 모르겠음 템.
부술게.
컨설팅 시키지 말고 빨리 제역이나 시키시라니까요.
기네.
컨설팅 시키고 제액으로 보내면 되죠.
도리씨.
알뜰살뜰하게 쓰시네.
아니, 컨설팅이고 나발이고 그 제가 컨설팅을 받아야 될 판이에요.
왜요?
아 저 지금 메알못이에요. 저 할 게 그 뭐지? 뭘 해야 될지도 하나도 모르겠음.
계획.
그거 말고.
계획을 해야지. 골든 정답.
계획을 하면은 뭘 몰라도 일단 되긴 하는데.
맞긴 함.
일단 사냥은 절 뭐지 무조건 spec up이 돼. Spec up이 안 될래 안 될 수 없는 구조임. 맞지 않나?
뭐요?
사냥만큼 spec up 확실한 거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만큼 시간 많이 드는 것도 없죠.
확실한 spec up.
확실한 spec up인데 돈까지 벌림.
Real 개꿀임 개꿀 빨리 하세요.
Real real.
반드시 해야겠지.
언젠가
지금 어? 이제 슬슬 칠십 퍼센트 경품 뿌려주는 애들 나왔어. 이제 더 이상 오십 퍼센트 안 먹어도 돼.
왜 중첩
나 지금 엠브이피 버프로도 주는 경품 처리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야 그거 새벽에 없으면은 써버려가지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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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만에 다 사라지는 건데.
눕히지?
막 새벽 어? 네 다섯 시에 경부해주는 그런 사람들은 없더라고요.
그 사람
먹을게.
삼천지 모든 사람들이 다 먼치 같진 않아요.
도리씨.
먼지가 되었어.
먼지 말고 먼치.
난 먼지가 되었어.
먼, 먼치는 전용 그,
먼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기계, 기계기도 하고 그 전용 그 뿌려주는 애들도 많잖아요.
도망갈게. Trooper를 공격하세요. 이거
조습니다는 사람이 아니.
이거 라인 잡아야 돼.
나 방금 나, 나 봐야
어차피 이거는 줘야 되고.
이거 먹어도 돼?
호민아, 너 이제 먼치급으로 제획해주는 거지?
와!
상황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뭐?
먼치급으로 사냥해주는 거지?
아 근데 그걸 하려면은 여기 사퍼 사퍼 이모가 다시 원래 매장 이모의 모습으로 돌아와야 되긴 하는데.
충돌 가자. 네. 어택!
잊었다 이거.
도리씨. 충돌.
매장 이모 빨리 돌아와요.
야.
빨리 끝내봐요.
아 이거 아!
장.
야, 메말에 아예 안 맞나?
아 로라스가
나는 절대 안 되네.
선생님이랑 봐요. 그건 아닌 것 같아.
저기 저격하기 쉬운 방법 있긴 함. 우리도 삼 인 맞춰서
맞아. 우리도 삼 인 해가지고 하면 바로바로 매칭될 거야.
그것도 쉽긴 한데.
아니, 아군으로 가고 싶은 거지. 적군으로 가고 싶은 건데.
아 그래요? 그거 딸깍 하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
타이밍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희 친하게 지낼까요? 저희? 저희
따라해보세요. 딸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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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그
친해지려면 일단 어? 얼굴을 맞추고.
부대 끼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얼굴을 맞대고
디코 보고 있어서 디코 안 오는데요?
좀 하고.
어이가 없네.
먹어도 돼?
서로 악수도 좀 하고, 어? 서로 그냥 F를 눌러서 허그도 좀 하고.
주먹 다짐도 좀 하고.
그치.
칼도 좀 찌르고.
그치, 그치.
아니 춘봉씨, 내가 어 이제 이번 이번 법까지만 제외하고 보스 연습하러 가잖아. 빨리 와야지.
추가 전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널널하게 되는데.
리얼 리얼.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춘봉씨가 나 나쁜 사람으로 만드네.
내일 생일이 없긴 해.
내일 수강 가서 제외 간다.
나이스.
몰라 몰라.
먹을게. 지금 공격을 가동이야!
어우 씨발. 조졌다. 으아, 조졌다. 으아, 죽었다.
아, 루이스가 죽었구나. 아, 루이스 죽었구나. 아, 루이스 죽었구나. 루이스 죽었구나.
아. 뒤에 이글, 아, 이거, 이거, 내가 이글만 봐야 되겠구나, 이거.
아무도 이걸 봐주지 않아.
어?
아.
여기서 잘 싸우면 돼?
이거 이글 말고
오랜만에 들으니까 저 머리를 떠나질 않네. 씨.
다 온다. 아, 아무도 없네.
부술게 카드 너 이리 와! 이건 먹어도 돼?
삼강.
멋진 피자 치즈잖아.
빨리 끝내봐요.
잘했다.
에?
네.
쟤 또 뭐야?